어슴새벽 투자 인문학 이론. 투자란 인내와 탐욕 절제의 인문학이다. 투자 시장의 정의로움. 아까 얘기했죠. 시장을 공부하지도 않고 시험을 공부 안 하고 서울대 못 가. 잘 볼 수 없듯이 수능 공부 안 하고 어떻게 서울대 가. 그죠? 투자도 노력 없이 성과 얻을 수 없다. 코린인데 저 이제 막 시작했는데 지금 제가 XRP 좀 들어가면 안 될까요? 들어가도 되죠. 못 나올 뿐이에요. 왜냐? 투자 마인드 없잖아요. 시험 공부 안 했는데 어떻게 시험 잘 봐? 똑같은 거야. 수능 시험 공부 안 해도 수능 잘 볼 수 있냐? 없죠. 투자 공부 안 하고 나 이제 시작했는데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냐? 없는 게 당연한 거야. 원래. 그러니까 원래 당연한 거예요. 제가 악담하는 게 아니라 원래 당연한 걸 얘기하는 거야. 그걸 여러분들이 인정을 안 하고 싶은 것 뿐이지. 왜냐? 돈을 빨리 벌고 싶으니까. 어떻게 비벼서 어떻게 이번에는 한번 돈 빨리 벌어보고 싶으니까. 근데 그런 건 없어요. 세상에 공짜로 얻어지는 건 없어요. 그건 이제 부모님이 사주시는 밥밖에 없다. 공짜는. 최부자님 또 감사합니다. 후원 차 한잔 드세요. 늘 후원 챙겨주셔서 감사하다. 저의 차는 늘 최부자님이 챙겨준다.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그래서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내가 투자하면 당연히 올라간다는 착각에 빠지는데, 하지만 코인 시장은 여러분들 4년 중 2년 하락하고 1년은 횡보하고 마지막 그 1년 중에 2개월, 4개월만 상승하는 게 코인 시장이에요. 그럼 뭐예요, 여러분들? 4년 중에 48개월 중에 있죠. 그 중에 4개월, 3개월만 상승인 거야. 그러니까 물론 1년 동안 상승해서 오고 뭐 하지만 짧게 불장 워낙 짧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따라서 내가 사면 빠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원래 코인 시장 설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구조는 왜 만들어져 있냐? 바로 소수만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 코인 투자해서 아까 지캐시 막 12배 올랐잖아요, 지금. 어떻게 가능해? 어슴새벽 같은 침팬지가 지캐시 못 버티고 팔았으니까 12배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다수가 포기했으니까 소수만 12배를 먹는 거죠. 끝까지 인내한 사람만. 그래서 리플 XRP 우리 하랑도반 분들 수익률 높을 수 있는 이유, 끝까지 인내했으니까 높은 거고, 요번까지 하면 수익률이 막 30% 될 거라고 전 생각하는데 30배 인내했으니까 그 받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투자 시장은 상대평가 게임이에요. 옆이 다 죽어야 그 사람 잃고 간 돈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수가 포기해야 소수가 수익률이 좋으니까 코인 시장이 수익률이 좋은 거예요. 그 말은 반대로 뭐야? 코린이 대부분은 실패하니까 그 돈으로 수익률이 좋다는 거 아니야, 이 시장이. 그럼 뭐예요? 99% 다 실패한다는 게 여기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장에 불타버리니까 투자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실패하니까 수익률이 좋잖아요, 이 시장이. 그 돈이 다 코린이한테 나오는 돈이니까.
자, 인내한 자만 보상을 받는다. 22년, 23년 버틴 소수만이 이번 불장에 보상받게 된다. 암벽등반, 올레길 투자. 암벽등반 뭐예요, 여러분들? 단타, 레버리지, 선물 대부분 추락해서 죽습니다. 죽습니다. 떨어집니다. 죽습니다. 이제 계속 하잖아요. 그죠? 자, 올레길 투자. 현물 장기 보유. 느리지만 끝내 도착해요. 천천히 뭐 산도 가다 뭐 도시락도 까먹고 뭐 가다 물 한 모금도 마시고 맥주 한 캔 따 마시고. 선물 투자하지 마라. 거래소 다 보고 있습니다. 10월 10일에 어땠는지 보시죠. 바이낸스. 야, 0.77달러까지 빼야 될 것 같은데 저기 물량 많이 걸려있네. 77까지 빼자 그러면 딱 던지는 거야. 77까지. 정확히. 딴 데는 1.2달러 이런데 걔만 77까지 가자. 0.77. 왜? 그 아래 선물로 잡아먹을 게 많으니까. 다 조작하고 있는 거야. 로그인 불가되고요. 서버 장애하고 청산 이벤트. 번 돈 한 번에 다 날려요. 아까 메일 이야기 해드렸죠. 2년 넘게 피땀 흘려서 진짜 선물로 꿈도 키우고 벌었는데 한 번에 다 날렸다. 답은 명확해. 올레길처럼 묵묵히 가라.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지금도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은 청산 지났으니까 돈 벌겠지. 예. 불장 마지막 언저리 근처 가가지고 이제 또 몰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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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다 잃을 거예요. 어차피. 저는 그 선물 시장에 진짜 코인 트레이더들 있잖아요. 진짜 유명한 트레이더. 이건 이제 제 생각인데 그분이 뭐 제 방송을 들을 일은 없으니까 모르지만 실존하는지도 살짝 의심이 돼요. 왜 이런 생각을 하냐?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서 상징성으로 쓰기 너무 좋아. 제 얘기가 이제 너무 말이 안 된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원래 이제 좀 도른자니까 이만큼 몇 천억을 벌었다고요? 선물로 이러면서 와, 모든 젊은 사람들이 20, 30대가 코인 선물을 하게끔 만드는 강력한 인플루언서를 만약에 거래소에서 만들었어. 그런 사람을 가상에 그 사람의 그걸 보고 막 글 써주고 막 그걸 보고 이제 뭐 거래소에서 그 랭크도 나오니까. 근데 그것도 뭐 조작하기 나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래소는 아니라고 하겠지만 너무 좋잖아요. 환상을 심어주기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코인 선물하다 다 거지 되는 거 아니야. 금융엘리트 입장에서는 사람들 거지 만드는데 가장 좋은 전 세계 도박장이 뭐야? 코인이죠. 24시간 돌아가고 규제도 없고 사람들 합법이고 그냥 와서 돈 다 잃어주고 너무 좋잖아요. 사람들 거지 만드는데. 근데 거기다가 스타가 한 명 있으면 더 좋아. 성공 사례. 저는 그래서 그것도 좀 믿지 않는다. 어느 정도는. 물론 이제 실존한다고 생각하는 게 더 크지만 일부는 좀 의심도 한다. 거래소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뭐 혹시나 이제 그분이 이제 뭐 그 선물 잘 하시는 분들이 이제 방송을 혹시나 들으시면 죄송합니다. 이제 실존하셨는데 제가 헛소리 해가지고 하여튼 뭐 거래소들한테 좀 뭐 너무 못 믿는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차원이다 얘기 드린 거고, 코인 갈아타기 하지 말고 여러분들 가는 코인 몰빵하지 말고 단타 욕심내지 말고 아시겠죠? 진짜 이제 여러분들의 마지막 싸움 뭐예요? 탐욕이라는 여러분들 스스로 괴물과 싸우는 거예요. 오직 두려운 건 내 탐욕이다. 여러분들 마지막 탐욕이라는 괴물과 여러분들이 싸울 것만 남았다고 봐야죠. 익절 후에 여러분들 현금은 반드시 출금해라. 다시 시장에 넣지 마라. 그 순간이 마지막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매도는 분할이다. 하랑도반이나 어슴새벽, 저희는 찐 구독자분들은 뭐 이미 다 연습을 하셨을 거고, 매도는 분할인 거예요, 여러분들. 최고점 몰라요. 제가 리플 xrp 최고점 예측하는 구간은 있죠. 있지만 안 갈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 속여서 거기 갈 줄 알았지 이놈아 거기까지는 안 갔어. 그럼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그 아래부터 분할로 파는 거야. 그 최고점 예상한 대도 팔고, 그럼 어떻게? 그냥 적당히 어깨에 파는 거죠. 그 전략 한다. 절대 여러분들이 3번을 못하면 여러분들은 매우 고생할 거다. 다 먹으려고 들면 배 터져 죽고요. 무조건 최고점에 팔려고 하는 게 그 최고점의 정보만을 알려주려고 하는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방송을 보는 하이에나 같은 투자자들 있죠. 대부분 다 실패할 거라고 봐요. 그건 불가능한 거니까. 불가능한 거 쫓으면 실패합니다. 당연하죠. 자, 매수는 고통 속에서 하고 여러분들 마음이 불편하고 모두가 두려워하는 날 사고 10월 10일 같은 때죠. 그날의 매수 타이밍이 시퍼런 비가 내리는 날에만 사라. 그냥 가만히 여러분들 현금 모아놨다가 불장에도 아 들어가야 된다 생각하잖아요. 절대 급등할 때 사지 말고 가만히 기다려. 그러다가 퍼런 비가 갑자기 내려. 그때 사는 거야. 자, 기회의 증명 동시에 고지한다. 기회는 늘 더럽고 위험한 포장지에 쌓여있다. 그래서 대중이 증명을 요구한다면 이미 기회는 사라진 뒤다. 모든 성공은 소수를 선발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기회는 항상 다수가 포기한 자리에 있다. 그래서 좋은 것이 진짜 위험하다. 삶에 싫은 것은 여러분들 우리가 늘 아 저거 싫어 이러고 주의를 기울이잖아요. 그러니까 덜 위험한 거예요. 이미 위험하다고 아는 건 덜 위험해요. 근데 진짜 위험한 건 뭐냐? 늘 투자든 삶이든 뭐든 사람도 내가 너무 좋아해. 그럼 위험하고요. 내가 평온에 못 이르잖아요. 그죠? 내가 막 코인으로 기분 너무 좋아. 당연히 위험하죠. 모든 건 여러분들 진짜 위험한 건 좋은 것에서 와요. 좋은 거. 진짜 위험한 건 좋은 것이 다가올 때다. 싫은 것은 우리가 이제 위험을 기울이기 때문에 오히려 생각보다 덜 위험합니다. 좋은 것, 애착, 집착, 속박을 낳고 사랑, 좋은 집 뭐 이런 거. 이 모든 것이 인생 최고의 위기가 될 수 있다.
좋을 때 경계해라. 좋은 것이 밀려올 때 가장 위험하다. 그 다음에 돈에 대한 인문학 통찰. 그래서 제가 이제 쓴 글 중에 제가 좋아하는 글인데, 돈은 최악의 불행은 막아주지만 최고의 행복은 주지 않는다. 여러분들도 아마 대부분 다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없으면 이 시대는 너무 비굴해지고 너무 힘들어요. 돈이 없으면. 돈은 이 물질 세계의 물이에요. 흐름. 돈이 없으면 물이 떨어지고 그냥 말라 죽습니다. 그죠? 그래서 돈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돈이 없으면 남한테가 돈 빌려야 되고 막 아쉬운 소리 하잖아. 너무 불행하죠. 내가 아끼는 사람 지킬 수도 없고. 그래서 돈은 최악의 불행은 막아줘요. 최악의 불행. 그러니까 적당히 있으면 싫은 소리 안 하고 그냥 살 수 있어요. 괜찮아. 근데 돈이 최고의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기 때문에 돈이 아무리 많은 사람도 혼자 목숨을 끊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돈이 없으면 비굴해지고 가족이 무너지고, 돈이 그러나 아무리 많아도 공허하면 스스로를 파괴한다. 돈은 삶의 균형을 맞출 때만 행복의 도구가 된다. 자, 마음의 가난. 자, 명품 비싼 레스토랑으로 공허를 채울 수 없다. 이거 진짜 맞죠? 여러분들 이제 코인으로 뭐 하셔서 뭐 돈 뭐도 사보고 뭐도 하고. 근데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 공허에 빠질 수 있어요. 왜냐? 너무나 간절히 기다려왔던 그 리플 xrp 증명을 보고 났어. 돈도 좀 벌고, 아, 그래, 증명이 됐네. 너무나 간절히 원했는데 그게 이루어진 순간 있잖아요. 인간은 갑자기 공허라는 그 엄청난 그림자한테 빠져요. 저는 이제 몇 번 빠져봤는데 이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로 갈증을 채우려고 뭐 명품하고 뭐 어디 가서 뭐 하고 막 하잖아요. 절대 이 공허는 차지 않습니다. 새로운 여러분들의 무언가를 찾아야 돼요. 그 뭐 종교를 찾으시거나 아니면 뭔가 사랑하는 존재를 찾거나 애착을 가질 뭔가 뭘 하나 둬야 되는 거예요. 말과 태도가 저급하다면 이제 부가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늘 말은 이제 이쁘게 하고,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하랑도반 분들 중에도 얼마 전에도 이제 하랑도반 분들 중에 그 깐족깐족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 가끔 댓글 안 쓰다가 얼마 전에도 이거 도대체 무슨 내용이 뭔가요? 막 흐흐 이렇게 깐족깐족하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딱 봐도 딱 알아요. 구독자분들이나 뭐 이제 댓글 다는 사람들. 이제 대놓고 욕 쓰면은 그건 자기 스스로 저급하다고 생각하니까 욕은 안 하는데 깐족깐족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네, 바로 진실의 방으로 간다 그러면 그런 거 이제 하지 않는다. 네, 다 압니다. 그 파동은 그냥 서로 다 알기 때문에 그런 거 하지 않는다. 우리 하랑도반은 이제 특히나 그런 거 하지 않는다. 깐족깐족 대지거나 이제 비아냥거리거나 하지 않는다. 그냥 싫으면 싫다, 뭐면 뭐다 얘기를 하면 맞으면 맞다. 선장이 그거 실수하면 실수했다. 미안하다. 깔끔한 겁니다. 그죠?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원래. 자, 약자를 대할 때만 숨결이 거칠다면 심성이 가난한 거다. 그러니까 이 깐족깐족의 특징도 그건 거야. 약간 여기는 이 유튜버의 그래도 채널이니까 내가 욕을 하거나 이러면 이건 좀 아니지. 근데 살짝 뭔가 기분 나쁜 걸 표현하고 싶어. 살짝 살짝. 이게 심성이 가난해서 그런 거야. 진짜 부는 여러분 마음의 풍요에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비상 후에 추락이 아닌 활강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추락하면 안 되고요. 활강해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올라가면 극성의 법칙. 반드시 여러분들 올라가면요, 내려가야 됩니다. 근데 올라갈 때 모든 유튜버나 모든 데서 더 올라간다, 영원히 올라간다, 슈퍼사이클이란 말이 나오면 소름이 돋아야 돼요. 극성의 법칙. 올라가면 내려가야 되고 바닥을 치면 다시 올라가야 된다. 바닥을 치면 진짜 무한 긍정을 해야 되고 올라가면 진짜 조심히 겸손해야 된다. 똑같아요. 불장도. 올라가면 내려갈 걸 알아야 돼. 미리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미리부터 불장이 오기도 전인데 불장 왔을 때 어떻게 내 탐욕을 절제할지 공부하라는 거예요. 왜냐, 활강해야 되니까. 그걸 안 해놓으면 그때 가면 또 다 까먹고 하면서 이 유튜버가 어디까지 간다더라. 좀만 더 먹자. 아, 조금만 더 먹자. 아, 의자 빼기 의자 몇 개 안 남았는데 조금만 더 먹고 가자. 조금만 더 먹고 가자 하다가 어떻게 동물원에 끌려가서 네, 침팬지들 다 설거지 해야 되는 거예요. 비상 후엔 반드시 내려간다. 아시겠죠? 그래서 코인 시장은 정의롭다. 쉽게 번 돈은 반드시 잃게 된다. 올레길 투자, 장기 인내가 답이다. 정말 극소수 트레이더들이 성공하면 그 스트레스는 엄청나다. 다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그렇고. 그래서 그냥 적당히 덜 먹고 마음 편한 투자 하시라는 거예요. 실패 확률 적은. 근데 꼭 이제 선물하고 뭐하고 뭐하다 다 힘든 거죠. 탐욕을 절제하고 좋은 거일수록 경계하고 돈은 균형 속에서만 행복을 준다. 비상 후 추락이 아닌 활강을 준비해야 된다. 아시겠죠? 잘 해내실 거라고 믿고 우리 하랑도반분들의 글을 읽어보면서 오늘 방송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 HK님이 또 따뜻한 쌍화차 한잔 드세요. 도른 어스님. 네, 그래서 도른자라고. 네, 우리 선장은 돌았다. 네, 이제 우리 HK 전님이 약간 위트 있게 또 해주셨습니다. 네, 돌았죠. 저는 정상이 아니니까 리플 XRP를 이렇게 오래 투자하면서 금융엘리트 얘기를 하고 금융엘리트 공부를 하고 뭐 그냥 일단은 정부가 시키는 거나 뭐 하얀신 맞을 때부터 뭐 하라고 할 때 뭐 코인 사기라고 할 때부터 다 반대로 합니다. 저는. 네, 다 반대로 해요. 그냥 말하는 거 웬만한 것들 그냥 있는 그대로 안 믿어요. 제가 다 찾아보고 미국의 뭐 연준 홈페이지 직접 들어가서 보고 저기 뭐 그 유시민 아저씨가 뭐 비트코인 사기다 뭐 하면 직접 다 찾아서 보고 이거 사기 아닌데 왜 사기라고 하지? 코인 다 사기라고 하잖아요. 그 아저씨는. 그죠? 나중에 이미도 그러지만 이미 블랙락이 자산 토큰을 하는데 사기라고 한 거 아직도 인정 안 하잖아요. 그 진짜 그 대단한 사람들은, 진짜 멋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했으면 인정을 합니다. 그죠? 인정을 못한다. 그래서 원래 한때는 그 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논외가 됐다. 그런 것만 봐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인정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 드리면서 오늘 엔딩곡 들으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